어렵게 구한 소송록, 노지에서 키우던 소송록이 겨울에는 다 얼어 죽고 찾아보니 이렇게 몇 개가 안 남았습니다. 삽목을 해서 거름도 주고 며칠이 지나니 이렇게 또 예쁘게 크고 있어요. 파릇파릇하면서 잎이 잔잔하고 귀엽고 예쁩니다. 또 바로 삽목을 해주었습니다. 번식을 많이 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삽목을 해줬어요. 지금은 적심을 해서 삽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옆에 가지가 나오면 또 적심을 해서 삽목을 해줍니다. 삽목이 아주 잘 되는 게 소송록입니다. 물도 좋아하고요. 소송록 번식은 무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며칠이 지나면 또 삽목할 수가 있는 게 소송록입니다. 작은 것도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. 소송록 삽목은 재미가 있어요. 작은 소송록을 적심해서 심으면 며칠 후 또 예쁘게 크고 있거든요. 이렇게 삽목을 해서 직장 동료들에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삽목이 잘 되는 장미 허브도 이렇게 삽목을 해서 나눔을 했습니다. 소송록도 나눔을 하려고 삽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 소송록은 삽목을 할 수 있는 많은 양의 소송록입니다. 고목처럼 키우는 소송록도 멋있지만 작은 화분에 파란색이 따글따글 있는 소송록도 예쁘고요. 이렇게 소송록을 하나를 끌어안고 있는 작은 화분도 예쁩니다. 삽목을 많이 할 정도의 소송록으로 이렇게 자랐습니다. 소송록은 번식도 잘 되고 삽목이 잘 되니 삽목하는 재미가 있어요. 동료들에게 나눔하는 기쁨도 있고요. 지인들에게도 나눔을 많이 합니다.
처음 삽목할 때는 작은 잎 몇 개였는데 번식이 잘 돼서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. 삽목을 또 하고 몇 번을 거듭하다 보니 식구가 많이 늘었습니다. 삽목을 해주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소송록입니다. 크는 모습이 예뻐요.